전후 비교를 해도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 오늘의 시공. 그렇다면 차주님께서는 왜 굳이 돈을 들여가며 받으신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운전 중 갑자기 날아드는 스톤 칩.
에이, 빨 새끼 진짜. 아,
앞유리로 날아왔으면 큰일 났을 상황. 그 외에도 각종 오염 자국, 각종 잔음집, 자외선으로 인한 대시보드 변색 등. 벤츠 S클래스 기준 앞유리 교체 비용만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하는데요. 단순히 금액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보험 처리를 하더라도 할증 위험, 에이치유디 카메라 센서 재교정 비용까지 생각하면 오너 입장에서는 큰 스트레스죠. 그래서 최근 차주분들이 선택하는 방법이 바로 윈드쉴드 ppf 시공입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눈에 안 보이는 방패처럼 스톤 칩, 와이퍼 흠집, 벌레 오염으로부터 앞 유리를 지켜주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필름이라도 제품의 성능만으로는 완벽한 보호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시공 방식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같은 필름을 사용해도 누가 어떻게 시공하느냐에 따라 품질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죠. 브리즈코리아의 차별화된 시공력. 브리즈코리아가 ppf 시공 전문점인 이유, 바로 시공력에 있습니다. 시공 후에는 윈드쉴드 전용 코팅제를 입혀 발수성과 오염 방지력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이 코팅만 따로 받아도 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들지만 브리즈코리아에서는 윈드쉴드 시공 시 서비스로 제공됩니다. 게다가 브리즈코리아에서 윈드쉴드 시공을 받으셨다면 추후 앞유리가 파손돼 교체하더라도 윈드쉴드를 무상으로 재시공해드립니다.